영상을 보기 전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번 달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달 일 일에서 말일까지 업로드된 영상 중에 조회수 천 회와 좋아요 백 회가 넘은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두 분께 플레이스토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추첨은 매달 마지막 날! 안녕하세요, 껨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자 정말 획기적으로 레벨을 그냥 막 그냥 한 번에 막 그냥 올려주는 그런 정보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우리 규규스 파파님께서 정보를 좀 주셨고요. 지금 해외에서는 이 방법을 가지고 레벨을 엄청 빨리 올린다고 합니다. 근데 좀 국내에서는 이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규규스 파파님이 좀 잘 알려주셨는데, 잠깐 우리 규규스 파파님의 제보 영상 그거 한번 보고 제가 바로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리 규규스 파파님의 제보 영상입니다. 이게 어떤, 봐봐요. 레벨이 막 올라가고 있죠. 가만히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 눈치채신 분 있으십니까 혹시? 눈치채신 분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고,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방금 보셨죠? 우리 제보 영상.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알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막 가만히 있어. 뭐 오토로 내가 막 나무를 때리는 것도 아닌데 그냥 막 올라가잖아요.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보시면은 제가 지금 그 전에 제가 레벨이 천이고 등급은 에이 삼 됐습니다. 환생을 하고 영 레벨부터 일 레벨부터죠. 일 레벨부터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환생부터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환생을 해가지고 레벨 일이 됐어요. 그죠? 자, 레벨 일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 거고요. 일단은 어디로 가냐면 다름이 아닌 요 아레나 X입니다. 이제 아레나 X인데, 아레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팀을 짜서 뭐 서로 뭐 대결하는 뭐 그런 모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잘 안 해요 사실. 그리고 이기려면은 항상 레벨이 만렙, 천렙에서 간다든가 뭐 그런 식이기 때문에 요거를 잘 몰랐을 거야. 공서브로 가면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공서브로 가면 안 되고요. 브이아이피 서버로 가야 됩니다. 자, 보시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레나 X는 레벨이 육백이 돼야만 갈 수 있습니다. 안 가져요. 레벨이 일, 일일 때 레벨을 빨리 올리라고 가려고 했는데 안 가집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브이아이피 서버 미리 만들어 놓은 서버들 있죠. 그거를 써야 돼요. 자, 이렇게 아레나 X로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아레나 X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일 대 일 대 일이죠. Free for all 다 이제 각자 편인 거. 그리고 데스매치하고 이제 팀전 이렇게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무조건 요 팀전, 팀전을 하고요. 뭐 두 명이든 네 명이든 상관없어요. 쓰고 뭐 아무거나 고릅니다. 골랐으면 기다릴게요. 기다리면 팀을 고르라고 해요. 혼자서도 이게 시작이 되거든요. 아무도 없어도. 그래서 브이아이피 서버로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 있으면 안 되겠죠? 자, 블루팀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해보고선 들어오잖아요? 들어오자마자 와, 레벨업이 되고 있습니다. Blue win 그냥 끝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겨가지고 레벨업을 해주는 거거든요. 끝나면 지금 초가 나오고 있어요. 제가 레벨업을 시간대별로 얼만큼 올리는지를 좀 볼 거예요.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할게요. 팀전하고 뭐 이 대 이 대 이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이제 뭐 맵 아무거나 골라주고 그냥 기다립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 레벨이 올라가고 있어요. 벌써 백이야, 백. 이거 뭐야 이거. 일 분도 안 됐는데 백, 백 찍었어. 미치겠다 이거. <laughs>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와, 와 대박이다. 내가 시간을 지금 영상 여기 오른쪽에 지금 떠 있잖아요. 오른쪽에 떠 있죠? 한번 내가 레벨을 얼마만큼 지금 일 분도 안 되는데 백사십일 올렸네. 대박이네. <laughs> 와, 이거는 뭐 오토 돌릴 필요도 없습니다. 한번 레벨을 좀 잘 안 올라갈 때까지, 그러니까 레벨이 좀 높아지면은 아무래도 잘 안 올라가겠죠? 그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쭉쭉 올립니다. 와, 대박. <laughs> 자, 보시면 대략 이십 분 정도 했어요. 레벨 보이십니까? 오백입니다. 오백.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사실 이십 분 동안 오백 올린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대략적으로 제가 이십 분이라고 얘기를 한 게 한 두 번 정도 자꾸 뭐 이 팀전 말고 free-for-all이나 데스매치로 들어가져가지고 제가 다시 나갔다 들어왔어요. 그거를 제가 왜 그렇게 됐는지를 좀 알아냈거든요. 그거를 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레벨이 오백이 됐잖아요. 이제 레벨이 오백이 되니까 슬슬 사백부터 좀 잘 안 올라가. 자, 봐. 요 한 판에 오백 되니까 한 몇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봅시다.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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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십, 십 올라갑니다. 십. 십 올라가니까, 어, 대략적으로 한 이십오 분 정도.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시작했을 때 이십오 분 정도 하면 아마 육백 정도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 나와요. 고, 이, 고르는 게 나오잖아요. 고르는 걸 내가 너무 빨리 눌렀더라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사실 기다리는 게 조금 더 지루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뭐, 뭐 우리 껨부자 유튜브 보면서 이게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한 번씩 클릭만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이제 팀 고르라고 나오죠. 팀 고르고 좀 기다리면 들어가지고, 들어가진 상태에서 나랑 싸울 팀이 없으니까 바로 win 하면서 레벨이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레벨이 육백부터는 잘 안 올라간대요. 더 잘 안 올라간대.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레나 X가 육백 이상부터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 요번엔 구 올랐죠, 구. 네, 그래서 아마 그러는 것 같고, 자, 보시면 이렇게 마, 마무리가 되잖아요. 여기서 바로 고를 수 있는, 여기서 바로 누르면 안 돼. 여기서 바로 누르면 안 되고 완전히 나와진 다음에 이렇게 움직일 때 그때 눌러야 됩니다. 아까 전에 완전히 나가지기 전에 눌렀더니만 데스매치나 free for all이 눌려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나는 분명히 이 팀전을 눌렀는데, 어? 다른 게 눌려버린 거지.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나와진 다음에 누르셔야지만 정확하게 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어쨌든 대략 한 지금부터는 레벨이 너무 좀 안 올라가다 보니까 아마 한 육백까지 올리려면 한 삼십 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삼십 분 만에 육백 올리기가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다시 한번 또 오면은 오백십구에서 한 요번에는 팔 올라갈라나? 점점 낮아져요. 아, 요번에도 구 올라가네. 오백이십팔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자, 이렇게 환생 후 뭐 한 이십 분 만에 오백이십팔이 돼버린 깨무자입니다. <laughs> 자, 요런 식으로 봐봐요. 이건 버그는 아닌 것 같아. 이제 버그라서 수정이 되든가 아니면은 뭐 육백 진짜 이하로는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하든가 그렇게 바뀔 수가 있는데, 요거 혹시라도 바뀌기 전에 여러분들 빨리 사용하세요. 환생하면은 한 오백까지는 뭐 한 이십 분 만에 거기서 빨리 찍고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쾌작해가지고 레벨 올리면 엄청 빨리 올릴 것 같아요. 자, 봐봐요. 이제 스탯이 와, 만 오천 개 실화냐? 장난 아니죠? 와, 대박입니다. <laughs> 야, 야, 와, 스탯 찍는 맛이 아주 그냥 좋구만. 삼 초씩 그냥 팍팍 찍어. 팍팍 찍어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그죠? 엄청나게 빨리 올렸습니다. 저 오백이십팔까지 엄청나게 빨리 올렸고, 한 육백까지는 한 삼십 분 이내로 육백까지는 찍을 것 같아요. 육백 이상부터는, 어, 조금 아주 레벨이 오르는 게 좀 느리다니까, 어, 육백 이상 되면 나와서 그냥 쾌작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이렇게 정말 쉽게 아무것도 안 하고 레벨을 빠르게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거 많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브이아이피 서버가 없어서 이제 아레나엑스를 브이아이피 서버로 못 들어가시는 분들은 저희 디스코드 서버 오시면 제가 아레나엑스 브이아이피 서버 코드를 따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스코드 서버는 저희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안녕.